길 묻고 안내하기. How can I get to the bookstore? 자, get to는 어디 어디에 가다 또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로 외우라고 하는데 어디 어디에 가다 표현이야. 어떻게 내가 서점에 가나요? 갈 수 있나요? 이런 뜻이지. 어, 길 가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야. 또는 때때로는 교통수단을 물어보기도 해. 그래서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자, go straight 쭉 두 블럭을 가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도세요. 이런 뜻이죠. How can I get to the bank? 은행에 어떻게 가나요? How can I get there? 자, 이때는 왜 to를 안 붙이냐면 there는 부사거든? 응? 부사 앞에다가는 전치사를 붙이는 게 아니야. 어. 근데 얘는 명사지. 응? 명사 앞에는 이렇게 어디 어디에 가다. 우리 go to school 하지. 어디 어디에 에 에 해당하는 방향을 나타내는 이런 전치사가 붙어줄 수 있어. 근데 부사 앞에는 붙을 수가 없어. 알았지? Where is the bank? 가장 간략한 표현이지. 은행 어디예요? 이렇게. Can you tell me the way? 자, 그 길을 말해줄 수 있나요? 결국 가르쳐 줄 수 있나요? 이 말이지. 어디로 가는 길? 은행 가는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나요? 이때도 전치사 to 붙이죠. 자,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곧장 한 블록 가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It's on your right. 그것은 당신의 오른편에 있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할 때 on을 써. On your right, on your left. 뭐 친절하게 이런 거 했는데 on your right, on your left고 이거 오른쪽으로 도세요. Turn right. 왼쪽으로 도세요. Turn left. 직진하세요. Go straight가 되겠지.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school? 학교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니? 이런 뜻이죠. 네, 이만큼이 how long 의문사 부분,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됐지? 음. 네. It takes about forty minutes. 사십 분 정도 걸린다. 이때 그리고 takes는 시간이 걸리다 이런 뜻이야. How long does it take? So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work? 그래서 이거를 이 it은 좀 두 가지로 볼 수도 있어. 문법적으로는 이걸 가주어, 진주어로도 볼 수 있고 또는 요거를 어 그냥 이 it을 비인칭 주어로 볼 수도 있고 그래. 맞죠? 그러니까 여기도 꼭 to부정사 형태가 나와줘야 돼. It takes to 부정사형.
It takes thirty minutes by subway. 지하철로 할 때 by 다음에 교통수단이지. 삼십 분이 걸려. How long does it take from Seoul City Hall to 명동 on foot? 자, 나머지 모든 교통수단은 by bus, 그 다음에 by subway, by bike, by train 이게 다 by를 쓰는데 걸어서만 탈, 타, 타는 그게 아니지. 그래서 on foot 줬어, on foot. 이것만 따로 외워둬야 돼. From A to B네. 서울시청에서 명동까지 걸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리죠? It takes about twenty minutes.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자, 교통, 모든 교통수단은 다 by를 쓰지만 걸어서 할 때만 on foot을 쓴다고 나오죠.